우린 전시 때 그것부터 챙긴다. 상근은 출퇴근하는 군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뭐 훈련에는 뭐 대침투, 화랑, 뭐 별의별 훈련이 다 있어요. 훈련 목적 자체가 북한이 침투를 하면 어떻게 할 것이다, 계획을 짜는 훈련이에요. 실전과 같은 훈련이죠. 미친놈. 생활관이 따로 있어요. 상근 생활관이라고. 그래서 상근 인원은 전체가 거기서 생활을 하는 거고, 근데 그 인원마다 중대가 다 따로 편성이 돼 있습니다. 저는 본부 중대였고, 근데 이제 제가 또 군수과란 말이죠. 군수과 탄약병이었습니다. 제가 전시 때 우리 부대원들을 위해서 총알을 빗발치는 그 포화속을 뚫고 탄약을 운반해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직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아스테이지와 코팅 그리고 작두를 제일 많이 만졌습니다. 군필자라면 다 알 거야. 주무기 케이투, 뭐, 뭐 케이원, 엠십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스테이지랑 작두야. 사진 자르는 거 그거야. 주무기야 그거야. 전쟁이 나면 부대를 지켜라? 아니, 아스테이지 코팅하는 코팅지부터 지켜라. 우린 전시 때 그것부터 챙긴다. 아무튼 그때도 훈련 상황이었는데, 그때가 좀 많이 겹쳤던 게 그 예비군 부대였기 때문에
예비군 총 그 왜 주기를 했어야 됐어요. 개머리판 부분에.
구독해줘. 바쁜 와중에 그 훈련이 잡혔던 거야. 중대장들이 제일 바빠요. 부대원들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걸 좀 결정을 해. 그 준성이 형이라고, 그 형이랑 같이 이렇게 코딱지 팍팍 파먹으면서 막 이렇게 <laughs> 이러고 있었어. 그냥 되게 침 흘리면서. 보통 상근들은 되게 침을 많이 흘려요. 많이 웃고 막 밥 주면 좋아하고. 이상하게 그 준혁이라는 애가 안 보여. 선임병이었기 때문에 무전기를 차고 있었죠. 탄약반장이 나한테 이게 무전을 하더라고. 현재 위치 어딘지 그 생활관에 있습니다. 어 잠깐 군수과로 와. 조신양호. 근데 준혁이가 뭘 덜컹 덜컹 덜컹. 음, 너 뭐하냐? <laughs> 이러니까 하래요. 철모 쓰고 전투조끼 입고 총 메고 한다는 게 동동동 이러고 있어. 누가 시키냐? 반장님이 시킨 거냐? 야, 말이 되냐? 하래요. <laughs> 중대장님이 뭘 막 체크를 해. 어, 기열아, 너는 어디 진지다? 뭐 준성이랑 너랑 어디 진지야? 이게 알았지? 여기 땅 파고 뭐 이렇게 하고 그래. 어, 근데 준혁이 어디 갔냐? 준혁이 말을 해야 되나? 생각이 드는 거야. 왜냐면 다 바빠. 혼자 조용해서 조용하게 퉁퉁퉁 음 퉁퉁퉁 이러고 있어. 종이 만지고 있어. 그래서 조심스레 말했지. 제 주기 만들고 있습니다. 중대장 표정이 원래 정색하거나 이게 웃는 표정이야. 그러니까 사람 좋은 사람이야. 준호 형, 정준호 준희님. 근데 표정이 갑자기 아, 나 진짜 씨, 욕하는 거 처음 들었어 여기서. 기열아, 준혁이 불러와. 아, 알겠습니다. 막 가가지고 가니까 씨발 아스테이지 씨 이만큼 쌓였어. 이 삼 조 사교대를 해버리고 있어 혼자. 그래서 준혁아, 너 오래.
가도 돼요? 중대장의 명령이 우스, 우습니? 아, 아니요, 빨리 가야죠. <laughs> 가. 걔도 해막아. <laughs> 빨리 가야지. 준혁아, 고생 많았다. 왜냐면 얘도 명령 듣고 온 거니까 뭘 할 수 없잖아. 이거 무전이 와 또. 어, 기열아, 에, 그 준혁이랑 너 어디 갔냐? 아, 말하기가 좀 그런 거야. 이 중대장이 딱 뺏어 들더니, 반장님, 저희 현재 인원 훈련 중이라 이거 맘대로 빼가시면 안 됩니다. 기열아, 이제 안 가도 돼. 여기, 여기 가만히 있어. 그래서 <laughs> 중대장 존나 짱 멋있어. 아니, 반장님이 원래 훈련 상황이면은 탄카드로 대체를 할지 뭐 어떻게 할지 결정을 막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, 제가 알기로는. 근데 아무리 봐도 탄약반장이 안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어디 갔지 하고 커피 한 잔, 아이스 커피 마셔야지 이러고 군수가를 막 쫄랑쫄랑 가고 있었지. 근데 또 어디서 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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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가 들려. 슬쩍 봤거든요. 탄약반장이 거기서 혼자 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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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는 거야. 훈련 코앞인데. 보통 여섯 시, 일곱 시까지 오고 뭐 아홉 시 반에서 열 시, 열 시 사이에 훈련 실시 땡 하면 바로 갈 준비를 해야 돼. 그래서 그 시간에 거기 가서 땅을 판 다음, 호를 판 다음에 아, 추워, 아, 추워. 중대장한테 일, 일, 일러 바쳤지. 준영님, 어, 이러면 바빠, 빨리 얘기해. 그 탄약반장이 원래 뭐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? 어, 해야지. 왜? 탄약반장 지금 아까 준영이가 하던 거 작두로 짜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 사람 왜 그러냐? 아, 그냥 냅둬. 이러고 그냥 대장한테 존나 혼났어요, 진짜. 아, 저 이거 예비군 총기 때문에 빨리 해야 됩니다. 이거 다음 주에 당장 예비군 훈련 있는데. 당장 집어치우라고 하면서 왜 그 봉 있잖아, 봉. 봉 들고, 아, 난 진짜 미치, 미쳐, 미치겠네 하면서, 야, 탄약반장, 너 훈련 상황이야 지금 너가? 아, 스테이지 저거 자르러 온 거야? 아, 너 빨리 가 준비해. 준비도 심지어 잘 안 돼 있었어. 이거 이따위로 하고 훈련할 거야? 아, 나 참 안 되겠네 이러고. 그래서 속으로는 <laughs> 대장님 나이스! 구독해줘. 훈련 갔는데 훈련 진짜 존나 추웠어요. 힘든 거 땅 파는 거 오히려 재밌어. 아하하, 포 떨어진 우리 무덤 하면서 영참 파. 준성이 형 거기서 눈 아 다쳐가지고.